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 2를 준비해 봤어요. 오늘은 구독자 레드키노피오님이 만든 맵을 먼저 플레이해 볼 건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기는 깜짝이야. 위험한 나라의 요시라고 하는데 제목답게 요시가 먼저 나왔고 저기 도토리 먼저 먹은 다음 잠깐 잠깐 요시 어떻게 가는지 한번 천천히 보자고. 이렇게 스네이크 블럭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요시 준비됐지? 우와, 근데 위로 가면 안 되는데 위로 가면 괜히 톱니에 끼니까 다시 내려왔다가 킬러도 조심하고 엉금도 조심하고 으악, 쪼르뚜 안돼 안돼. 이런 요시를 놓쳐버리다니. 다시 요시를 데리러 가야겠다. 요시 다시 가자고. 이렇게 다시 요시와 함께 앞으로 나가다가 킬러를 조심히 요시 엉금이를 먼저 먹고 쪼르뚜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잘 보고 꿍꿍 조심. 으악, 쪼르뚜, 으악, 쪼르뚜가 지금 연속으로 나와서 안돼. 이렇게 잠깐만 요시 이렇게. 우와, 쪼르뚜가 정말 많이 나오네요 친구들. 앞쪽에 반바까지. 으악, 안돼 안돼. 요시 도망가면 안 된다고. 이런. 그렇다면 이렇게 화살표대로 올라가서 나갔다가 요시가 없어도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침착하게 으악, 킬러 조심. 이번엔 이렇게 아래쪽으로 깃발이다. 우와, 성공! 다행히 떨어지지 않고 마리오가 깃발을 잡았어요 친구들. 코스 클리어 했네요. 코스 클리어. 좋아요도 꼭 눌렀어요. 친구들, 이번 코스는 일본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기는 정글숲. 우와, 코인 많다. 코인을 물이 잠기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가서 코인을 먹고 물이라도 상관없다고. 마리오가 높이 점프. 이런 이런 마리오 키가 지금 작아서 이렇게 다시 점프. 후, 됐다. 물속에 있는 것까지 열심히 잘 먹고 위로 올라가야겠다. 이렇게 휴, 다행히 버섯이 나왔어요 친구들. 굼바를 조심하고 이렇게 아, 피했다. 이번엔 이쪽으로 가서 여기 굉장히 많이 봤던 코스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특별한 장치가 없는 것 같고, 와, 버섯 또 나왔다. 이렇게 가서 굼바를 잘 피해서 으악, 굼바가 물이 없어지니까 굼바가 공격할 것 같은데요 친구들. 으악, 조심. 다행히 문제없이 잘 피해갔고 여기서 코인 으악 점프를 해서 높이 있는 거 먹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친구들. 이렇게 저 두 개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짱! 우와, 다 먹었다. 아래쪽에 있는 굼바를 잘 피해서 깃발이 바로 앞에 보이니까 힘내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 높이 잡자고 마리오. 하나 둘 점프. 우와, 멋지게 깃발의 꼭대기를 잡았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멋지게 보너스도 하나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이건 뭐지? 뭔가 시작부터 비밀의 문 같은데 앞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걸까요, 친구? 이거 깜짝이야. 얼른 가자, 마리오 도망가자. 왠지 무서운 뭔가가 나올 것 같으니까 먼저 전속력을 다해서 달려가다 보면 깃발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토관이 나왔고, 앞쪽에 아까 깃발이 보였었는데 거기까지 찾아가려면 지금 열심히 달려가야 될 것 같은데, 으악, 마리오 얼른 달려가자고. 열심히 달리기만 하고 있는 마리오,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으악! 다시 한번 토관을 들어갔고, 나왔다. 나왔는데 여기선 친구들 때문에, 아, 열쇠가 또 있네요. 친구들 바로 앞에 아까 깃발이 있었는데, 여긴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마리오 잠깐만, 안돼 안돼, 다시 돌아가자고. 열쇠를 우린 가지고 있는데, 으악, 이런 이런. 열심히, 으악, 거꾸로 가려고 하니까 마리오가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열쇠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열쇠로 짠 열었더니, 우와, 갑자기 깃발이 나왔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열쇠를 찾아서 깃발 잡는데 성공을 했어요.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기는 지하인가 봐요, 친구들. 파이어 플라워랑 버섯이 나왔으니까 모두 모두 먹고 토관으로 쏙 안 들어가지다니. 그렇다면 여기 두 번째, 두 번째 들어간다. 두 번째 토관 나왔더니 꼬충이가 나오는데 이런, 이걸 먹지 않다니. 그렇다면 우와, 조심히. 쪼르뚜도 있고 이 위로 올라가는 건가? 잠깐 마리오 올라가 보자고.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슝 가다가 이렇게, 어떻게 올라갈까요, 친구들? 저 위쪽 토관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이렇게 으악, 안 들어가지다니. 그렇다면 어떻게 가는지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 이렇게 이런 날개짓을 하면서는 토관으로 들어갈 수가 없나 봐요. 그럼 다시 나가야 되나? 저 파란 토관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 으악, 안 되겠어 마리오. 어쩔 수 없지만 다시 가보자고. 화가 난 꼬충이를 잘 피해서 다시 들어가고. 아, 혹시 비밀의 문인가? 토관이 굉장히 많아요, 친구들. 이건 뭐지? 여기 뭔가 돌이 있는데 아닌가? 이거 표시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까랑, 아하, 여기 똑같은데요, 친구들. 이런 이런, 다시 얼른 다 나가자고. 아까 같은 길인데 이렇게 가다가 깃발이 나오는 곳을 찾는 건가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잠깐 여기 아까 여기 두 번째였겠지? 이렇게 두 번째, 그럼 세 번째. 하나씩 토관을 들어가다 보면 분명 나갈 수 있는 문이, 왜 아무도 없지? 앞으로 더 가야 되는 건가? 이런, 여기 앞에도 또 있다니. 여기도 안 들어가지고, 그렇다면 여기 다음 토관은 과연, 들어간다. 여기는 또 정글 다른 문으로 나왔고 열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열쇠가 바로 앞에 찾았네요, 친구들. 열쇠를 열고 문을 열고 나와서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걸로, 으악, 먹고 싶은데 그냥 도망가다니. 이런. 결국은 아이템을 놓치고 말았네요. 그럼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이번엔 또 다른 토관을 가보자고 마리오. 중간 깃발이 여기 있는 걸 보니까 이것도 뭔가 다른, 깜짝이야.
머리를 보호하라고 이게 지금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그렇다면 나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아, 맞다. 열쇠가 있었구나. 열쇠 있는 걸 깜빡했네요. 열쇠를 열고 나왔고 여기 중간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으악, 이렇게 가면 안 돼. 머리를 조심해야 되는데 이쪽으로는 갈 수 없을 것 같고 한번 이쪽으로 가보자고 마리오. 이렇게 가다 보면 어? 뭐야 뭐야, 바로 앞에 그냥 깃발이 있었네요, 친구들. 뭔가 특별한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앞쪽에 바로 깃발을 잡았어요. 보너스도 하나 받고 코스 클리어. 시작하자마자 버섯을 먹은 마리오. 멋지게 아이템도 파이어 플라워도 먹고 이렇게 으악! <laughs> 이런 파이어 플라워를 잃어버리다니. 으악, 안돼 안돼. 던지는 걸 피해야 되는데 으악, 잘못 점프해서 맞았고 다시 침착하게 부딪히지 않게 잘 가보자고. 엉금이를 잘 피해서 여기 위에 있는 엉금이도 잘 피하고 아슬아슬 쉬울 것 같으면서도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까 너무 급하게 가지 말고 침착하게 위에서 굼바가 떨어질 테니까 기다렸다가 점프! 좋아, 이번엔 엉금이를 없애서 아이템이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친구들. 그렇다면 위에서 등껍질을 가지고 아래 또 뭐가 있다. 일로 가면 이번에도 코인. 버섯이나 아이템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앞쪽으로 아까 점프를 할 수 있었고 저 위쪽으로 점프를 열심히 달려가다가 점프! 휴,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고 얼른 지나가자. 여기는 괜히 잘못했다가 으악, <laughs> 이런 부딪혔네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다가 점프. 다시 한번 마리오 준비됐지? 앞으로 점프. 여기도 또 있을 테니까 이렇게 점프. 우와, 됐다 됐다. 앞쪽에 침착하게 또 부딪힐 수 있다고. 침착하게 여기서 이렇게. 좋아. 그런데 아래 과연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그냥 뛰어도 되겠죠? 으악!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고 굼바를 조심히. 다시 한번 파이어 플라워가 나왔고 여기서도 이렇게 아래가 떨어질 것 같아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 코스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씩 가다 보면 깃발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가고 이쪽 아래도 코인일 것 같긴 하지만 아직 안 가봤던 거니까 이렇게 역시 코인 앞쪽에 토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토관을 타고 나왔더니 이번엔 이걸 타야 된다. 으아, 휴, 아슬아슬 떨어지지 않고 다행히 잘 지나갔고 여긴 어떻게 가는 거지? 아무것도 안 오는데 기다려야 되나?
혹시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바닥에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마리오 한번 용기 내서 뛰어보자고. 이렇게 점프를 하면 으악! 하마터면 한 번 더 점프를 했으면 으악! 부딪혔다. 한 번 더 점프를 했다간 큰일 날 뻔했네요, 친구들. 이렇게 한번 밟으니까 그냥 걸어가는구나. 잠깐만, 그렇다면 이렇게 가다가 점프를 해서 잘 뛰고 이렇게 가서 톡 안으로 들어가고. 와, 깃발 나왔다. 드디어 깃발 나왔어요, 친구들. 굉장히 깃발이 반갑네요. 오늘 보너스도 하나 받고 마리오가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일본 친구가 만들었대요. 와, 여기는 어디지? 시작부터 노래가 경쾌한데 톡 안으로 들어가고 마리오가 어디서 나올지. 앞쪽에 뻐끔폴라가 있어. 마리오 조심히 점프해야 된다고. 조심히 이렇게 점프를 하고 휴, 으악, 깜짝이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다시 B 버튼을 눌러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지. 이렇게 하나씩 버튼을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앞쪽으로 문을, 문 없어졌다. 이런, 시간 끝나기 전에 친구들 저 문을 통과해야 되나 봐요. 그렇다면 시간 끌지 말고 다시 B 버튼을 눌러서 다시 지금부터 좋아, 얼른 점프 점프. 이번엔 소관이 닫히기 전에, 야, 문이 닫히기 전에 이렇게 휴, 됐다. 들어왔네요, 친구들. 그리고 다시 소관으로 들어가고 이번에도 또 역시 시간이 끝나기 전에 다음 문을 통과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달려가다가 점프, 이렇게 올라가다가 문을 통과하고 다시 앞으로 달려가다 보면 아래쪽에도 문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아하, 저 위에 또 있는데 이거를 그러면 여기서 담그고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옆으로 가서 얼른 마리오 옆으로 다시 P 버튼 문으로 나오기 성공. 휴, 다행히 시간 끝나기 전에 또 문을 나왔고 이 토관을 타고 가면 깃발이다, 깃발. 마리오 얼른 가자고. 깃발이 이렇게 가다 보면 우와, 깃발 잡네요, 친구들. 투명 토관을 타고 마리오가 깃발 잡는데 성공을 했어요. 마리오가 보너스도 하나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 2 어디까지 마리오 챌린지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